딸 민서가 어린이집에 간 뒤 유진에게는 오랜만에 찾아온 평화로운 시간이었습니다.
그때 낯선 번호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죠. 바로 은행이었습니다.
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이야기는 믿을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. 유진의 아파트가 담보로 잡혀 있다는 겁니다.
유진은 곧장 은행으로 달려갔습니다. 하지만 직원이 내민 서류에는 모든 것이 명확하게 적혀 있었죠. 이 년 전 아파트의 명의는 시어머니 박순희의 이름으로 변경되었고 시어머니는 이 집을 담보로 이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.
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? 유진의 머릿속은 새하얗게 변했습니다. 기억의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 년 전 출산한 지 얼마 안 돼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있던 그때
시어머니는 육아 도우미 계약서라며 서류 몇 장을 내밀었습니다. 앞으로 민서를 책임지고 돌봐주겠다는 약속의 증표라고 했죠.
정신이 없던 유진은 고마운 마음에 의심 없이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. 그 종이가 자신의 집을 송두리째 넘기는 증여 계약서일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입니다.
집으로 돌아온 유진은 시어머니를 추궁했습니다. 그러자 가면을 벗은 시어머니의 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.
내가 삼 년간 애 봐줬는데 그 정도 대가는 받아야 하지 않겠니?
시어머니는 조금의 죄책감도 없이 당당했습니다. 그 돈은 이미 큰아들, 즉 유진의 시아주버님 집 전세금으로 들어가 갚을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.
그날 밤 퇴근한 남편 진수에게 유진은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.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유진을 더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. 남편 진수 역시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.
엄마가 애 안 봐주면 누가 봐? 형네 집 망하게 둘 순 없잖아. 당신이 그 정도는 희생해야지.
지난 삼 년 유진을 제외한 모든 가족이 이 잔인한 비밀을 공유하고 있었던 겁니다.
시어머니와 남편, 가장 믿었던 두 사람에게 배신당한 유진. 법적으로 집을 되찾기는 이미 늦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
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집도 사랑도 그리고 빚뿐입니다. 그녀는 과연 이 모든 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을까요?
유진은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을까요? 아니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남편에게 기회를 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